김 부장이 소개하는 특급 칭찬이야 시리즈 일 편 볼보 이씨 오십오 씨 모델입니다. 반갑습니다. 쓸만한 굴삭기를 찾아드리는 쓸만한 굴삭기 티비의 김광현 부장입니다. 그동안 제 채널을 봐왔었던 분들이라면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한 번씩 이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전체 매물을 소개하는 영상이라든지, 또는 이제 한 대 한 대마다 정비가 마무리됐거나 괜찮은 매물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었는데요. 자, 오늘부터는 김 부장이 판단하는 특급 굴삭기 시리즈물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해 볼 계획입니다. 이름하여 중고굴삭기 특급 칭찬이야 라는 시리즈물을 기획해 봤습니다. 김 부장이 생각하는 특급 매물이라 함은 어, 새차 느낌 나는 어떤 신차급의 장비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연식이 좀 낮더라도 너무 관리가 잘 된 매물들 있죠. 어, 가동시간이 첫 번째로 작다거나, 가동시간은 일반적으로 탔지만 관리 상태가 너무 좋다든가, 그리고 외형 상태, 하부 상태, 그리고 동작 컨디션까지 이러한 요소 요소들을 김 부장이 체크해보고 정말 저 믿고 사셔도 되겠다 하는 매물들만 골라 골라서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어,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 있죠. 이제 특급 매물이라 하면 일반 시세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위에 올라앉아 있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예, 싸고 좋은 거 찾는 분들, 어, 하고는 좀 안 맞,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적정히 주고 좋은 매물 찾는 분들이라면 유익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께 첫 번째 특급 칭찬이요 매물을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어떤 장비를 첫 번째 시리즈에 담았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김 부장이 소개하는 특급 칭찬이야 시리즈 일 편 볼보 이씨 오십오 씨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그리고 옵션으로 코끼리 집게와 회전 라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외형 먼저 소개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는 어제 입고돼서, 어, 세차 작업만 해놓은 상태입니다. 뭐 외형 정비는 전혀 들어갈 필요가 없는 장비로 보셔도 되는데요. 어, 오래 틴 장비, 그리고 회전 라인 있고 험한 현장에서 쓰다 보면 문짝이, 어, 틀어지거나, 어, 찌그러지거나 하는 부분도 굉장히 많은데 아주 반듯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네트도 보면은 가장 많이 깨먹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살대 부분. 살짝 금은 가 있긴 하지만은 살은 아직 살아 있고요. 본네트도 어디 찍히거나 구멍 나거나, 어, 깨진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작동유 탱크 쪽과 배터리 커버 쪽도 마찬가지로, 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하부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부도 보면은 idler가 아직 집에서 나오지를 않았어요. 어, 위치가 이쪽 부분이 센터인 것 같은데, 어, 슈판 팁 끝부분은 조금 달아 있긴 합니다. 달아 있긴 하고, 슈판 볼트가 이제 팁보다, 어, 하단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자, 부싱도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하부가 이제 다른 장비일수록 이면이 각이 지기 시작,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주행감이 좀 떨어지긴 하죠. 제가 만져보고 육안으로 판단했을 때는 이제 하부 상태는, 어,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 급으로 봐도 될 법한 수준입니다. 자, 그리고 엔진룸을 확인해 볼게요. 와, 깨끗하네요. 어, 누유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해서요. 그리고 펌프 쪽에 누유되는 경우가 많은데 니플 쪽이나 그러한 누유 또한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룸도 훌륭하고, 이번에는 실내를 한번 볼까요? 자, 얼마나 깨끗하게 탔는지. 아, 완전히 먼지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발판 매트가 보통 찢어지거나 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은데 너무 깨끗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도 틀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버튼들도 보면은 가끔 버튼이 깨져 있거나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어, 전혀 뭐 흠잡을 만한 곳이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 이제 동작 관련해서 제가 잠깐 한번 타볼 텐데요. 어, 볼보 특유의 레바의 빡빡함이 굉장히 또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있긴 한데, 어, 왼쪽 레바대가 살짝 헐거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조금 보수 작업을 해야 될 상황 같고, 음, 지금 이제 막 날씨가 너무 추워서 워밍업을 조금 덜한 상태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워밍업이 됐을 때보다 조작감이 조금 빡빡합니다. 작동용 온도가 조금 올라가야지 동작이 부드럽게 잘 나오는 거 아시죠?
자, 그리고 스윙도 한번 돌려보고, 어, 아, 스윙감도 아주 훌륭합니다. 지금 겨울이라서 뭐 히터 걱정하시는 분들 뭐 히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복합 동작도 한번 해볼까요? 어, 지금은 좀 워밍업 후에 보여드렸으면 더 좋을 뻔 했는데 조금 빡빡한 감이 있습니다. 어, 그래도 한쪽이 뭐 늦게 딸려오거나 하는 증상이 전혀 보이진 않습니다. 자, 차도 한번 뛰어보고요. 주행도 토끼 기능 되는지 한번 볼게요. 토끼 기능도 잘 되고 있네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권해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손볼 곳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아, 출고 전에 소소하게는 아까 얘기했던 조작 레버 쪽 한번 점검해 볼 거지만, 어, 그 외의 사항들은, 어, 정말 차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김 부장이 판단하는 중고굴삭기 특급 칭찬이야 첫 번째 모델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판단했을 때는 실내, 엔진룸, 그리고 옵션으로 집게, 회전 라인, 어, 모든 부분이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된 장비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영상으로 못 담아드린 부분인데 가동시간입니다. 가동시간이 구천팔백 시간밖에 운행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어, 구천팔백 시간이면 신차인식 결코 많이 탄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음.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제 공투 굴삭기를 구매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어, 빠르게 전화 주셔야 할 것 같고요. 이 장비 물론 핀 유격 수리가 조금 필요하긴 합니다. 뭐 그대로 출고할 건 아니니까 어느 정도 정비를 보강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계획이니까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특급 중고 굴삭기가 입고되면 이 편으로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